안녕하세요. 보청기 에디터 고막사냥꾼입니다. 오늘은 정부 지원 보청기 중에 추천해드린 만한 모델이 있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해당 모델은 시그니아 스타일레토 5AX고요. 고시가는 109만원으로 책정됐습니다. 청각장애인 지원금은 109만원의 90%, 98만 1천원이고 109만원에서 98만 1천원을 빼면 본인 부담금은 10만 9천원이 됩니다. 양쪽 중에 한 측만 지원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양쪽을 구매했다고 하면 총 구매 금액은 218만원이고요. 한쪽은 온전하게 100% 다 지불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한쪽 금액 109만원 더하기 지원금 받아서 그 외에 10% 10만 9천원을 더하면은 총 119만 9천원에 양측 보청기를 맞추실 수 있습니다. 이 시그니아 스타일레토 5AX는요, 약간 시그니아 라인업 중에 고사양 모델에 속해요. 굉장히 국가에서 좋은 보청기를 저렴하게 잘 고시해줬고요. 5가지 소음 환경에서 자동으로 소음 제거가 되는 기능을 탑재했고, 시그니아 전용 앱을 통해서 블루투스 연결 후 영상 시청, 음악 청취, 전화통화 가능하고, 또 앱을 통해서 소리 조절, 고주파 밸런스 조절, 그리고 어음 청취 최적화를 위해서 내가 듣고 싶은 소리의 방향 전후 좌우를 컨트롤 가능한 모델입니다. 감사합니다.